팔월 일일 Light and Delight 말씀묵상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도우시는 주님의 손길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주님 안에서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편 육십사 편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내가 탄식할 때에 내 소리를 들어주십시오. 원수들의 위협에서 내 생명을 지켜주십시오. 악인들이 은밀하게 모의할 때에 나를 숨겨주시고 악한 일을 저지르는 자들의 폭력에서 나를 지켜주십시오. 그들은 칼날처럼 날카롭게 혀를 벼려 화살처럼 독설을 뽑아냅니다. 죄 없는 사람을 쏘려고 몰래 숨어 있다가 느닷없이 쏘고서도 거리낌조차 없습니다. 그들은 악한 일을 두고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가미를 치려고 모의하며 누가 우리를 보랴 하고 큰 소리를 칩니다. 그들이 악을 꾀하고 은밀하게 음모를 꾸미니 사람의 속마음은 참으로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활을 쏘실 것이니 그들이 화살을 맞고서 순식간에 쓰러질 것이다. 하나님은 그들이 혀를 놀려서 한 말 때문에 그들을 멸하실 것이니 이것을 보는 자마다 도망칠 것이다. 그들은 모두 다 두려움에 사로잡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선포하며 하나님이 하신 일을 생각하게 될 것이다. 의인은 주님께서 하신 일을 생각하면서 기뻐하고 주님께로 피할 것이니 마음이 정직한 사람은 모두 주님을 찬양할 것이다. 아멘. 다윗의 탄식시를 보면 그 탄식이 단순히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는 탄식이 아니라 이 땅의 악한 자들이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 때문에 나오는 탄식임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악한 자들은 시인을 공격하고 위협합니다. 그래서 시인은 주님께 보호를 구합니다. 그러나 시인은 그들의 공격을 피해 숨은 것으로 안도하고만 있지 않고 그들의 말과 행동을 주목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악한 자들은 죄 없는 사람을 기습 공격하면서 거리낌도 없고 서로를 격려하고 그들의 악행을 아무도 보지 못할 것이라고 하며 떠듭니다. 악한 일을 하는 서로를 격려한다. 참 우스운 일이지요. 그리고 자신들이 하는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할 것이다. 아무도 보지 못할 것이라고 하면서 수군거리고 또 모의를 꾸미는 것이 악한 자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생각과 달리 그들의 악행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그냥 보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그들을 보시며 그들에게 화살을 겨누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악한 자들을 반드시 멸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그들은 도망치게 될 것입니다. 의로운 사람들, 끝까지 의로운 길을 걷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보며 기뻐합니다. 주님의 품 안에서 평안을 누리며 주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 안에 있는 소망이지요. 하루에도 몇 번씩 한숨을 쉬게 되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긴장을 풀지도 못하고 늘 깨어서 주변을, 사, 주변을 또는 사람을 살펴야 하는 피곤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힘들게 살아가는 우리를 주님께서 알고 계시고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위해 일하십니다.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하나님의 일, 그것은 옛날 일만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일들을 마음에 품게 될 것입니다. 한결같은 사랑을 우리에게 풍성히 부으시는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내쉴 수밖에 없는 한숨과 탄식은 이제 우리의 기도와 찬양으로, 우리의 믿음이 가득 담긴 기도와 찬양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이 말씀을 품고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생각하며 주님께 기대어 살게 하소서. 주님께 소망을 두고 고난을 이길 능력을 경험하게 하소서. 함께 기도드립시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나라 복음의 일에 쓰임받으며 살게 되기를 위해 기도하고 이 땅을 위해 중보하면서 모든 분열과 전쟁이 그치기를, 몸과 마음이 아픈 사람들에게 치유의 은총이 베풀어지기를, 신음하는 지구와 우리의 삶의 터전에 희망이 있기를 위해 기도합시다. 청년들에게 미래와 소망을 허락하시고 믿음과 지혜 주시기를 위해 간구하고 약한 노인들, 소외된 이웃들에게 적절한 돌봄이 있게 되기를 위해 기도합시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주님께 쓰임받는 교회 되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